난 레벨 이까지만 인정이야.
동기 오빠? 우리 아빠 이름이 동기인데?
오빠까지.
<laughs>
어, 그래서 동기 오빠까지만 돼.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승진입니다. 오늘도 채널 주인 김하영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하영입니다.
목소리가 좀 쉬었네요.
네,
네, 요즘에 아무래도 월드컵 기간이다 보니까 응원.
맞아요. 응원도 열심히 했고 목감기도 와가지고 섹시하죠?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laughs> 네, 너무 섹시해. 약간 좀 걸 크러쉬 좋아하거든. 오늘 뭐 할지 알고 있어?
모르죠. 늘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근데 오늘은 나도 사실 잘 몰라. 진짜 찐으로. 어, 진짜로 안 가르쳐줬어.
진짜요?
오늘 뭐 하는 거야 근데?
오늘은 여자어 남자어 모의고사 시험을 보실 거예요.
모의고사요?
아, 지난번에 그 시리즈가 이제 반응이 좋아서 약간 좀 그거를 이어가는 그런 느낌? 그럼 뭐 더 많이 맞춘 사람한테 어떤 뭐 혜택이 있고 뭐 그런 게 있나?
있어요?
근데 나 사실 많이 맞추면 이 채널 줄게.
어? 이미 제 거예요. <laughs> 답 틀려, 답 틀려.
어? 첫 번째 문제부터 그 갈렸어.
몇 번 하셨어요, 혹시?
나는 자기야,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이거.
아니, 자기야라고 부르는 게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이거라는 거 아니야?
잠깐만. 정답이 뭐야?
이거 사 번이에요.
사 번이라고?
어, 씨, 진짜?
왜 사 번이지?
단순해서?
단순해서. 아니 이거 왜냐면 나는 자기야라고 한 게, 나는 우리 와이프한테 자기야라 그러거든? 그럼 내가 나는 항상 자기야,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이 뜻으로 얘기를 하거든.
진짜.
뭐 다 공감 못하나?
아, 나는 오 번.
미안, 문자 온 줄 몰랐어. 사실 네 문자 피하는 거야. 내가 그래?
어? 그냥 뭔가
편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 그러네. 남자 단순하니까 틀, 틀렸어. 일 번 문제 땡.
아,
이 번 문제.
이 번은 일 번이에요.
어, 이거 둘 다 맞췄어. 오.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이거 오빠가 맨날 이랬어. <laughs> 너무, 너무 잘 봐가지고. 너무, 너무. 우리 삼 번도 걸렸어.
삼 번은 모르 몇 번이었어?
오빠는 진짜 안 자고 뭐했어?
어. 남자는 단순하니까, 자기는?
아, 그래? 빨리 자.
아.
정답은 사 번이에요.
오, 진짜?
그래. 어, 남자는 안 자고 뭐해? 라고 물어보면 안 자고 뭐해?
진짜 안 자고 뭐해?
이렇게 단순하게. 어.
안 자고 뭐해? 빨리 자. 이러는 줄 알았어.
절대로 그런, 그런 생각 안 하지.
아, 진,
예를 들어서 이성 친구한테 안 자고 뭐해? 라고 문자를 하면 어. 속뜻은 안 자고 뭐해? 라고 문자를 하면 뭔가 대화가 이어지길 기다리는 거지.
아, 진, 아, 진짜 안 자고 뭐해? 물어보는 거야?
어. 그래서 진짜 안 자고 뭐하냐고 물어보는 거야.
아, 내가 뭐, 너무 꽜네.
남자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남자는 단순해. 하지만 반대로 여자는 복잡해요.
어? 사 번도 갈렸어. 삼 번 상인이로 적었거든? 자기는 영으로 적었네? 그 이유가 뭐야?
다 와서 어디로 가야 돼 물어보는 줄 알았어.
내가 느끼기에 영호는 이 자식은 아직 출발도 안 했어. <laughs> 얘는, 얘는 출발도 안 하네. 어디로 가야 돼? 하고 물어보는 자체가. 자, 정답 몇 번이야?
정답은 오 번이요.
오? 오 번?
아니, 그, 아, 나 이거 두 개 고민했는데. 아.
야, 이건 억지야.
뭘, 뭐 자기가 질렸다고 억지래.
아, 이건 억지야. 이거는 난 진짜 이의를 제기합니다.
왜?
왜냐면 수능에도 오답이 한 번씩 나오는 거 알죠? 종욱이라는 친구는 그냥 약속을 올 생각이 없거나 아니면 그냥 자고 있었던 거야.
아니면 도착해가지고 딴 거 하면서 못 읽는다는 거 아니야? 난 그것 때문에 고민했어.
남자는 보통 모임에서 먼저 도착하는데 아무도 안 와있지.
어.
생색을 오지게 내.
아, 그래?
어.
<laughs>
약속 장소가 열 시에 약속이야. 근데 나밖에 안 와있어.
어.
그러면 가만히 읽지도 않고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야, 어디냐? 아, 그래?
어, 진짜 이거는 그래서 이의를 제기합니다. 저는 진짜로. 그 다들 어디야 라고 얘기하는 애는 이제 막 집에서 출발하려는 애들. 택수는 이제 출발한다 그러면은 뭐 꽤 걸릴 거야. 제일 많이 하는 거짓말. 나 다와가 차 막힌다 라고 얘기했지만 언제 도착한다고 명시를 하지 않았어. 그 말은 얘도 엄청 많이 늦는다는 거야. 상윤이는 약속 시간에 맞게 도착을 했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오 분 정도 늦는 거야. 그걸 얘기했어. 오 분 정도 늦는다고. 오 분을, 어, 오 분만 늦으면은 사실 남자들 모임에서 오 분 늦으면 엄청 빨리 도착하는 거잖아.
그래서 오 분만 늦으니까.
그치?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오 분 늦는데 삼십 분 늦는 것도 있어요.
<laughs> 어, 말로만.
말로만 해놓는
그런 변수가 있네. 어쨌든 나 이거 인정 못해.
그럼 세모 표시하세요.
어, 이거는, 이건 세모야. 이거 진짜 나 이건 인정 못해, 진짜 이거는. 나는 공식적으로 저 이의를 제기합니다. 나는 O, 나는 D.
난 A.
오늘 비 올 수도 있대. 나가기 싫은데 집에 있으면 안 될까? 네가 우리 집 쪽으로. 그러면은 이거는 무슨 의미로 얘기한 것 같아?
그냥 비올 수도 있대, 이게 막.
나 그냥 그 단순하게?
어, 그냥 이거는 좀 단순하게 생각했네.
하지만 그 정도로 단순하지 않아.
아, 뭐야.
남자가 그 정도로 단순하지 않고
아, 이거는 너무 꽈지.
형은 왜 D라고 생각하세요?
식사 후 데이트를 했어. 이제 비가 오는데도 데이트를 했어. 여기저기 많이 걸어 다녔어. 그리고 마지막에 뭔가 그 어떤 카운터 펀치가 한 방이 있어야 된다. 여기서 그냥 조금 각자의 집으로 헤어지기에는 조금 <laughs> 아쉬움이 있다. 그러니까 그냥 어, 순수하게 피곤하니까 너무 걸어서 피곤하다니까 조금 어디 뭐 좀, 좀 쉬었다 갈까?
뭐지?
정답이 승진이요.
진짜? 말 같지도 않아, 진짜. 정말?
예전에 나도 근데 이런 적 있잖아.
기억도 안 나.
어디 뭐 다니다가 아 잠깐 좀, 좀 피곤한데 좀 잠깐, 잠깐만 쉬었다 가자.
어디서 쉬었다가.
뭐 이제 뭐 뭐 뭐 뭐.
칠 번.
칠 번도 우리 똑같아.
어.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
A, B, C, D? 어, 이것도 맞았어. 맞아.
오, 이거 쉬웠어, 이 페이지는.
어. 아니, 아니, 아니야, 나 진짜 괜찮아. 화 안 났어. 내가 다 잘못했어. 다음부터 안 그럴게. 진짜 미안해. 라고 얘기하는 게 내가 정말 죽었다 깨어나도 다시 그러나 보자. 앞으로 절대 싸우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하, 씨부랄 어떻게든 이 상황을 모면, 모면해보자. 이 고비를 넘기자. 어떻게든. 이거지.
몇 개 맞추셨어요?
아홉 문제 중에 여섯 개. 야.
두 개가 세모야.
어, 맞아. 난 그러면 사실 하나 틀린 거야. 두 개는 세모니까.
난 네 개 맞췄어.
야, 어때 이거 풀어보니까?
진짜, 아니, 근데 단순할 때는 단순하고 또 꼴 때는 꼬는데, 남자도?
그러네. 근데 이게 의외로 남자에 대해서 좀 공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좀 놀라웠어.
아, 그래?
그리고 또 하나는 야, 남자랑 여자랑 생각하는 게 확실히 다르다. 어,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이번에는 여자 문제인가요 혹시?
맞아요.
어, 이건 나도 맞았어. 여기 피자 진짜 맛있다. 어, 이거 돌려 말하는 거 진짜. 이건 쉬웠어.
사 번은 일 번이에요.
어? 진짜?
몇 번 하셨어요?
나 이거 고르다가 오 번으로 찍었어.
난 이상해. 이거 이게 무슨 애인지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어.
어? <laughs>
영이라는 애가, 영이라는 애는 저 이- 솔직히 인성이 좀 문제 있는 애야.
그런 것 같아, 진짜.
그냥 철수가 마음에 안 들어서.
거절한 거구나. 자기도 이런 경우 있어?
모르겠어.
오 번도 일 번인데.
어, 맞아.
응?
오 번은 일 번이야. 뭐야, 이거? <laughs> 이 번, 이 번.
아니 헤어진 지 두 달이 됐는데 두 달 동안 진짜 계속 집 앞에 가서 미안하다고 화 좀 풀려고 하면은 누가 오라 그랬어.
진짜 무서워.
다시 오지 마 진짜. 약간 감동한 느낌으로
아니, 아니야, 그런 느낌이. 마침표가 이렇게 몇 번이나 찍혔는데. <laughs>
네 정상이 가르쳐서 내 화가 풀리려 그래. 이런 거 아닌가? 아, 이러면 무서워져?
그지, 헤어졌는데. 그럼 헤어지지 말든지. <laughs>
자, 여러분 지나간 여자친구한테 어, 이런 미련 갖지 마세요.
어.
저 매일 찾아오고 이러면 어떻게?
접근금지, 접근금지.
신고 다 신고 당할 수 있대. 그리고 무서워한대. 어, 이건 몰랐네. 이건 난 도저히 모르겠더라.
칠 번에. 난 칠 번에 난 정확해. 삼 번.
너 찍었거든? 왜 삼 번이야?
아, 내가 사줬다고 지금. 내가 한 번 사줬잖아를 한 번 더 언급하는 거잖아. 인지를 시켜주는 거잖아, 머리에. 내가 그때 사줬는데 이게 이쁘다고 인지를 시켜주잖아, 친절하게. 이거 봐. 내가 그때 오빠한테 사준 하늘색 티셔츠 있잖아. 그걸로 커플룩 입으면 이쁘겠다. 그러니까 당장 사줘. 나, 내가 저번에 사줬으니까. <laughs>
맞아? 진짜로?
십일 번 일 번. 맞지?
어? 뭔데?
일 번이지. 기싸대기 한 대 맞고 일 번이지. <laughs>
나는 오 번으로 적었거든.
뭔 말 같지도 않지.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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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얼렁뚱땅 넘겨야지. 아, 괜찮아, 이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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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싹싹 빌어야지.
십이 번은 사 번이라고 나와 있긴 해요.
어, 맞았어. 뭐야?
아니, 이게 먼저 자기가 오빠 친구 진짜 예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난 이것도 되게 어려웠거든? 음. 근데 왜 답이 사 번이야?
예쁜 여사친은 되게 싫어해. 자기보다 예쁜 여사친은 만나면 안 돼.
그냥 예쁘다고 말하지 마의 수준이 아니고 그냥 아예 만나지 마 이거야?
그지, 그치. 그 만나는 게 불안하지.
만나지 마. 만나지 마 그러면 되잖아.
그러면 좀 찌질해 보이잖아, 뭔가. 난 레벨 이까지만 인정이야.
동기 오빠? 우리 아빠 이름이 동기인데?
오빠까지.
<laughs>
어, 어, 그래서 동기 오빠까지만 돼.
나도 동기 오빠까지 만나는 건 난 이해해줄 수 있어.
오케이. 아니, 그 레벨 삼부터는 출처 불분명한 사람들은 난 안 돼.
아, 그렇지. 교회 오빠 사실 위험해.
예를 들면 친척 오빠, 동기 오빠는 남자친구를 만나기 전까지도 내 인연이야.
그렇지.
어, 근데 갑자기 뭐 생긴 교회 오빠라든지.
근데 우리 아빠는 그 전부터 알고 있었어.
<laughs> 알고 있었어.
진짜.
어, 유명해서.
혹시라도 우리 딸이 뭐 여기 해당 사항이 있다고 한다면 나 아예 없어. 아예 그냥. 아예.
<laughs> 친척 오빠도 안 된다고.
진짜 아예. 친척 오빠도 안 되고 아예 이거는 뭐 이건 우리 딸은 그냥 레벨 영이야, 영.
그냥 다 안 만났으면 좋겠네. 그러니까 단둘이 밥 먹는 거 절대 안 된다.
어. 내가 평생 데리고 살 거야, 우리 딸은. 어.
어? 어, 진짜.
이거, 이거 답이 겁나 웃겨. 오빠, 나 떡볶이가 먹고 싶어의 답인데.
일단 정답은 사 번. 어.
나 사실 이건 좀 예능감으로 좀 대답했어. 네가 사 먹어. <laughs> 근데 이거 한번 써먹을 만하다. 오빠, 나 떡볶이, 떡볶이 먹고 싶었는데 너 떡볶이가 되더라 한번 터져볼래?
누구한테? 어? 누구한테 써먹고 싶냐고.
내가 써먹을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서.
아니 왜 다른 여자가 만약에 이렇게 얘기하면 꼭 이렇게 해줘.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오빠 나 떡볶이 먹고 싶어. 야, 떡볶이 대대로 한번 터져볼래?
작업, 작업 치지 마. 씨. 아까 그거 사, 이거 사 번 빼고 다 맞췄어.
저는 네 개 맞췄어요, 네 개.
<laughs>
저는 굉장히 여자라는 그 생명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반성을 하네요. 아, 오늘 어땠어요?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아마 근데 이렇게 남자 여자가 다른 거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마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분들한테 조언 한마디 해줘요.
어, 그러니까 여자는 조금 단순하진 않은 것 같아. 상황에 맞게 잘 대처해야 돼요. 그리고 남자가 단순한 거는 알고 있었는데 이 문제를 풀면서 이 정도로 <laughs> 단순한지는 몰랐어. 너무 거의 일 차원적도 아니고 거의 뭐 아메바 수준으로 단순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근데 오히려 단순한 남자가 매력 있어? 아니면 좀 복잡하게 꼬는 사람이 매력 있어?
부분에 따라 틀릴 것 같아. 근데 단순한 게 좋은 것 같아요.
단순한 게.
오히려. 복잡한 남자는 약간 밀당? 그런 거에선 좋을 것 같아. 어, 자꾸 생각하게 되고 막 그런? 약간 뭔가 나쁜 남자 같은?
자, 오늘 이렇게 또 와이프랑 지난번에 남자만 이해하는 여자만 이해하는 사진 보고서 반응이 너무 재밌어 하셔가지고 비슷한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즐거웠죠 오늘?
네, 너무 즐거웠어.
자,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나와주실 거죠?
아, 그럼요.
네, 또 재밌는 아이디어 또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또 뭐 해야 될까요?
조떼꾸알. 맞지?
네, 맞아요.
<laughs>
자, 여러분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